첫판 상대로 좋지.
일라 고정할 테니까 같은 각 봐줘. 아무것도 안 해, 안 해, 안 해보자 이거.
응.
비니 형이랑 같은 각 봐.
응.
폭 하나 빠졌지.
음.
응. 어, 손 시려.
제가 올린다.
진짜 올린다.
삐, 삐야, 삐야,
올렸다, 올렸다.
매박 매박.
삐야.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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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다른 거 없다, 나.
다른 거에 하나 있었어.
없어, 없어.
불킹이었어.
어, 이거 인고 내가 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같은 각 볼게요.
내 포 없다. 시갑 있다.
다운.
나이스.
나이스.
유튜브 시각.
응.
이거 폭 하나만 버릴까? 롬포 갈 거야?
응, 깔게 깔게.
응.
하나 둘 셋.
크다?
시각 다운.
나이스.
얘 중앙.
응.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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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아, 좀 멀다. 어, 아니네.
나이스.
얘 발광 개냐? 야, 이렇게 멀리 소리가 나냐?
이번에 매박 갈게.
넘버 대기 할게.
어, 이거 내가 삼박포 까고 그 다음에 롱포 까줘.
고정.
그게 나은 것 같아.
폭 하나.
하나 둘 셋.
어?
나 필 둘인 것 같은데.
시갑짜리고.
아니, 슈아포, 슈아포 두 개.
홀대 필.
그.
내가 잠깐 기다려 기다려.
홀대 필, 필. 아씨, 못 잡았어, 미안.
잠깐만.
필, 필.
아, 필이다.
바로 앞에 오른벽 인코스 바로 앞에 있다. 가도 돼.
하나, 둘, 고.
어.
크다?
바로, 아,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어, 폭에 내 폭에 죽은 게 아니라 둘 다 필만 됐구나. 그럼 <coughs> 이제 머리풀 정석으로 할게. 준성이, 준성이가 고정해줘.
그냥, 그냥. 인포?
시각 다운.
나이스. 나,
나이스.
나 점프, 점프, 점프 좀 한다.
적게도 다운이야.
나이스.
왼백 있다. 박스는 그래.
원작업으로 하거나 아니면 둘이 한꺼번에 도박 칠 수도 있어. 박스 원작업이야. 원작업이야. 예샷 쏴야 돼.
땄어.
나이스.
어까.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손 너무 시렵다. 잠깐만.
또 그냥 정석으로 할게.
응.
야, 나, 한 명만 살. 아, 이 새끼들 존나 늦게 온다. 이거 로리 피 육십, 칠십? 야, 아파. 둘.
사, 오케이. 두 개 남았네. 이번에 박스 견제식으로 해야겠다, 이번에. 두 개밖에 없.
들어가서.
수답 다운.
나이스.
하나 더 잘랐다.
들어가, 하나 더. 미안. 아, 이거 로리 피일에 해수 반피야. 엇각 있었다. 엇각 둘이었다. 로리 피일에 해수 반피.
인포.
인포.
쏘다.
길짝, 길짝.
길짝, 길짝.
쏘았어.
수답.
나이스.
쏘았어, 쏘았어.
수답.
패스? 아예 홀로, 홀로.
아, 아, 어,
쏘았어, 쏘았어, 쏘았어.
홀이야, 홀이야, 홀이야.
무리하지 마, 무리하고.
얘 피백이야. 아, 야, 포고 없어.
끝내자, 씨발.
나 머리 갈게.
폭, 폭 없어.
어.
포크세. 대충.
이거 아래쳐도 쏜다.
음.
박스, 박스.
수다 박스.
어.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일라만 따면 끝난다, 그냥.
음. 뭐 이번에 뭐 예샷만 해도 되고 패스북 대기만 해볼게.
어. 왼벽. 아, 왼쪽 가러 갔다. 인포.
인포. 길짝.
이게.
길짝, 길짝.
수답 다운.
수다. 공 다운.
나이스.
나이스.
따라온 거 없다. 이거 독서대기.
수답.
인포 길게. 수다. 공호 다운.
나이스.
복 하나 남았다. 왼벽 붙었다. 그거.
이게.
인포 길게. 뭔가 없어. 포크.
포크치고는 이모 내가 줄게. 둘이 각 맞춰볼래? 교환식으로.
그래.
엇각.
한 명이 버려봐, 쇼다폭. 한, 먼저 한 명만 버려봐.
몇 간다. 하나, 둘, 셋.
준성아 이제 들어봐.
수다.
아,
나이스, 나이스. 왼벽이야, 쇼다, 쇼다, 쇼다.
형 덮였다.
오케이.
왼벽 아니야?
왼벽 같은데?
왼벽이야.
나,
무리하지 마, 뭐.
아,
나, 나, 나.
나이스.
왼벽.
미션 성공.
나갔다.
블루팀 승리.
아, 튕겼는데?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니, 뭔.
나이스.
누가 신고했나?